자, 이제 손익계산서 계정. 손익계산서 계정은 어떤 게 있느냐. 자, 손익계산서는 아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게 계정식 손익계산서고, 이렇게 하면 보고식 손익계산서라고 그랬죠? 그래서 아까 영업이익까지 봤는데 영업이익 법인세 차감 전 이익에서 법인세 빼면 당기 순이익까지 이렇게 계산되는 게 전체 보고식 손익계산서입니다. 계정 형식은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걸로 한다 그랬죠? 나중에 보고할 때는 이 보고식으로 하고, 그래서 계정식으로 하면 수익은 어디? 수익은 대변. 왜 대변이라고 그랬어요? 수익만큼 이익잉여금이 커진다. 이익잉여금은 자본이니까 대변이라 이익잉여금을 증가시키는 거니까 대변에 적는 거야, 수익의 증가를. 그 다음에 비용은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키죠. 그러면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키면 반대쪽 어디? 차변에 적게 되는 거죠. 수익은 대변, 비용은 차변에 적는 거야. 그런 이유로. 자, 그래서 수익은 대변에 적는다. 얘는 이익잉여금을 어떻게 하니까? 증가시키니까. 비용은 차변에 적는다. 얘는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키니까 그 차이로 이익이 나온다. 응? 그래서 이익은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해서 계산한다. 이렇게 되고, 이익은 사실은 별도로 기록하지 않아요. 이익은 기록하지 않고 수익에서 비용 뺀 이익만큼 뭐가 늘어난다? 이익잉여금이 생긴다. 이익잉여금을 증가하는 항목을 이익잉여금에 직접 적지 않고, 왜냐하면 직접 적으면 남는 금액, 순액만 나오니까. 그래서 이익잉여금에 직접 적지 않고 이익잉여금을 증가시키는 수익을 따로 적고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키는 비용을 따로 적은 거야. 그 두 개의 순액 이익만큼 뭐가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이익잉여금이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수익에는 일정, 일정 기간 동안 번 건데 이 안에는 매출액이 있어요. 매출액은 영업활동에서 번 거야. 응? 가장 중요한 수익. 예를 들어 고깃집이다. 그럼 고기 판 거고, 자동차를 팔고 있다면 자동차 판 거고, 그게 수익이에요. 응? 호텔이다. 그럼 호텔 임대해 준 거고, 응? 이게 매출액. 그다음에 영업의 수익은 이런 고유한 영업활동 이외 거야. 그래서 이자 수익 이러면서 알 수 있죠. 배당금 수익, 주식 갖고 있다 배당 받은 거, 임대료 빌려주고 돈 받은 거. 그 다음에 유형자산 같은 거 내다 팔면 얼마 차익 생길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유형자산 처분이익, 이런 게 수익 항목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수익은 이익잉여금을 증가시키니까 얘는 이익잉여금이 대변에 표시되기 때문에 수익의 증가도 대변에 표시돼요. 그래서 수익은 증가가 대변, 그 다음에 감소가 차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잔액이 어디에 남아? 대변에 남아서 이익잉여금을 증가시키는 게 파악이 되는 거지. 그래서 수익은 증가가 어디? 수익의 증가는 대변, 수익의 감소는 차변, 잔액은 어디? 대변에 남는다. 증가, 감소, 잔액은 대변. 그래서 이 잔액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손익계산서의 수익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계정식 손익계산서를 만들었을 때.
자, 그래서 수익의 증가는 대변, 감소는 차변. 같이 한번 적어보면 삼십만 원을 받았다, 서비스 제공하고, 그러면 증가 삼십만 원. 근데 취소됐다 오만 원이, 그러면 감소, 차변. 응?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하고 또 사십만 원을 받았어요. 증가, 대변. 그러면 증가 칠십만 원이고 감소 오십만 원이니까 수익의 매출액은 순액으로 얼마야? 잔액이 육십오만 원이죠. 이건 어디로 가? 얘는 손익계산서에 전체 매출액 육십오만 원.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수익은 증가가 대변, 감소가 차변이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비용. 비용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들어간 여러 가지, 우리가 우리 몫을 써버린 거, 이게 비용이에요. 항목이 많겠죠? 그래서 비용에는 크게 보면 매출원가, 판매관리비, 영업의 비용이 있어요. 그래서 매출원가는 그걸 팔기 위해서 들어간 원가. 예를 들어 고기를 팔고 있다, 고기. 자동차를 팔고 있다, 자동차 원가. 만들어 팔고 있다, 그 만들 때 들어간 원가. 이런 게 매출원가예요. 그 다음 판매관리비는 판매 과정에서 들어간 거. 광고비라든가 판매 매장의 인건비라든가 이런 건 판매관리비예요. 그 다음 영업의 비용은 영업과 관련 없는 거. 이자를 줬다거나 기부금이 나갔다거나 이런 건 영업의 비용입니다. 그래서 그게 세 가지 구분되고, 판매관리비도 항목이 많아요. 판매관리비는 급여, 임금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 복리후생비, 여러 가지 임원들 뭐 회식했다거나 이런 거, 그 다음에 여비교통비, 그리고 수도광열비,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뭐 이런 임차료, 뭐 이런 것들이 다 판매관리비예요. 판매 과정에서 들어가는 비용들, 뭐 이런 항목들이 있어서 이걸 나눠서 비용들을 집계합니다. 그럼 각 비용을 얼마 썼는지 좀 파악하기가 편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비용의 증가는 어디 적어야 될까 생각해 보시면, 비용은 자, 잉여금을 감소시켜, 잉여금 감소시키니까 잉여금의 감소는 차변이, 차변에 적어주죠. 그래서 비용도 차변에 표시됩니다. 그래서 비용이 차변에 표시되려면 비용의 증가는 차변에, 비용의 감소는 대변에 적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잔액이 어디에 남아? 차변에 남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비용의 증가 어디? 차변. 비용의 감소 어디? 대변. 잔액은 어디? 차변. 그러면 이 잔액은 어디로 간다? 손익계산서에 차변으로 이렇게 비용이 가는 거지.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 뺀 나머지가 이익으로 계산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비용은 증가가 차변, 감소가 대변입니다. 임차료 이십만 원을 줬다. 그럼 어디 적어요? 차변에. 임차료 십만 원을 돌려받았다. 감소 대변에. 오만 원 현금으로 또 줬다. 그러면 차변에. 그러면 임차료 증가, 빌리느라고 나간 돈, 이거는 증가가 이십오만 원, 감소가 십만 원이니까 최종적으로 임차료는 얼마인 거예요?
잔액으로 십오만 원. 그럼 십오만 원 어디로 가요? 손익계산서의 차변 대변 어디? 비용이니까 손익계산서의 차변에 아, 임차료가 들어가는 거죠. 계정식으로 표시했을 때. 이해되시죠? 비용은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킨다. 이익잉여금 대변, 감소니까 차변. 그래서 비용은 차변에 적는다. 그래서 비용의 증가는 차변, 비용의 감소는 대변. 잔액은 어디 남는다? 차변에 남았다가 어, 손익계산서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비용 계정 어떻게 기록하는지 같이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다음에 손익계산서 계정을 모아서 한번 만들어 보죠. 어, 우리가 손익계산서 내용에 뭐 수익은 비용 더하기 이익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게 차변 요소고 얘가 대변 요소인데, 이거는 계정으로 기록하진 않고 수익에서 비용 뺀 게 이익이다. 그 이익만큼 이익잉여금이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익의 증가는 대변, 감소는 차변이고, 비용의 증가는 차변, 감소는 대변이고, 얘는 별도로 계정을 관리하지 않는다. 이거는 요게 이익잉여금의 증가, 이게 이익잉여금의 감소니까 그 순액만큼 이익만큼 이익잉여금이 커진다. 이렇게 하고 마는 거고, 이익 계정은 따로 없다. 요것만큼 이익잉여금 영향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익 증가, 감소, 잔액이고, 그게 차변에 가, 대변에 가고, 비용 증가, 감소, 잔액이 차변에 남아서 손익계산서 차변에 가면 요 차이로 이익이 계산돼서 요 이익만큼 소유주 몫으로 번 돈, 이익잉여금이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기억하셔야죠. 이건 별도 계정 쓰지 않는다. 아시겠죠? 자, 같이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십이월 일일 영업을 시작했고 다음과 같은 활동을 수행했다. 이십만 원의 서비스 수수료를 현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수수료 수익이죠? 어, 매출입니다. 매출. 매출이니까 증가, 대변이죠. 그 다음에 현금 받았어요. 현금 이십만 원, 현금 증가, 차변. 그 다음에 오만 원의 수수료를 현금으로 지급했다. 수수료 비용 어, 취소됐다. 그러면 수익의 감소, 차변이죠. 현금 감소니까 대변이고. 그 다음에 광고비, 비용의 증가, 차변이죠. 현금 줬다. 현금의 감소, 대변. 그 다음에 현금으로 받았다. 서비스 수수료, 수익의 증가, 대변이죠. 그 다음 돈 받았죠. 현금의 증가, 자산의 증가니까 차변. 그 다음에 급여로 십만 원을 급여로 현금 지급했다. 그러면 현금이 줄었고 급여란 비용, 비용의 증가, 차변. 그 다음에 돈이 줄었어요. 자산의 감소, 자산 차변이니까 감소 대변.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만 원의 광고비가 취소 현금을 회수했다. 광고비가 취소됐어. 비용의 감소, 대변. 현금의 증가, 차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만 원의 급여가 취소됐다. 그러면 비용의 감소, 비용 감소, 대변. 그 다음에 현금의 증가, 자산 증가, 차변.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각 잔액이 나왔어. 이걸로 손익계산서를 만들어 보면 잔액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손익계산서 항목만 가지고 보면 여기 광고비 비용, 그 다음에 급여도 비용 차변에 적히고, 매출은 요거는 수익 이렇게 해서 대변에 적히고, 그럼 삼십만 원 수익이고 비용은 십삼만 원이니까 당기순이익은 차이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요 당기순이익 십칠만 원만큼 번 돈이 늘어났으니까 소유주 몫이 커지겠죠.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익잉여금이 늘어나게 되는 거지. 당기순이익만큼 이익잉여금은 증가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손익계산서 계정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이 계정에 적는 거 이렇게 연습을 잘 해 놓으셔야 뒤에 실질적인 내용 들어갈 때 훨씬 편합니다. 이게 기본 원리예요. 정확하게 복습하시면서 요거 내용 가지고 한 번 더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